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퀘스트 자해 흑마법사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이 난이도가 정말 높은데 정말 고점이 높은 덱이거든요. 이 덱이 고점이 정말 높은 덱이라서 실력이 늘면 늘수록 승률이 같이 올라가는, 그러니까 실력과 그 승률이 같이 비례하는 그런 덱이거든요. 그래서 운영법은 어렵지만 한번 익혀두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너프를 먹는다고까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너프 먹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너프 먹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좋은 듯, 암흑작렬. 역화 좋은 듯. 근데 요즘 하스 너무 끊기긴 해요. 요즘 한 최근 한 주, 한 주 정도? 진짜 지리게 끊겼어. 너무 많이 끊기더라고, 게임이. 악마의 씨앗. 야, 멀리건 세 장이나 들고 왔으면 낼만한데?
오, 나를 위해 이걸 만든 거야?
일단 자르고. 왜냐면 이거, 이거 날리면 나중에 질풍을 못 자름. 아니면 동전, 동전 역화? 아, 영능하자, 그냥. 질풍 나오면은 답 안 나오잖아. 질풍 약간 예상해야 될 듯?
열기를 한층 더 올려라.
맞죠? 아허, 어, 그냥 무지성으로 였다 박았으면 여기에 개처 맞았다. 이런 거 잘라줘야 되네. 이런 거 잘라야 돼.
뭐가 좋을까?
진 거 같다고요? 악마의 씨앗? 이거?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아, 맹공인데, 이거. 근데 이거 좋긴 하다, 악마의 맹공. 어, 혼령도 좋은데? 근데 얘를, 잠재적으로 얘를 자르는 게 중요하긴 하기 때문에 얘를 자를게요. 아, 여거, 이거구나. 악마의 씨앗이. 야생에서도 할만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느리, 일 턴에 플레이하는 게 나아서 느릴 수도 있겠다.
우리 하나 둘 모여. 명령대로 하겠다.
이 정도면 잘 막으면서 가고 있는 것 같아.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삼 힐 주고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깼고,
넌 그냥 짐일 뿐. 잘 따라와 보라고.
퀘스트 깨기 시작하니까 빠르긴 하네요.
더 이상 왕자가 아니구나.
햄신데
스톰윈드의 내 고통을 나누어 드리라.
독방이 널 기다린다.
영웅 할게요. 어차피 상대가 피해받으니까. 불손 쓸게요. 어차피 상대가 피해받으니까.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막, 막대 찰게요. 어차피 상대가 피해받으니까. 역화할게요. 어차피 상대가 피해받으니까. 아, 불손 할게요. 어차피 상대가 피해받으니까. 와, 개쩐다. 와, 와, 필각이 나와버리네. 지독하다, 이 덱. 이 덱 좋은데?
날 거부할 순 없다.
도적일 수도? 아, 그놈의, 그놈의 낚시. 아니겠지. 아니겠지. 똑같네요.
암흑시선은 코스트 줄여놓고 나중에 약탈자랑 계속 쓰는 게 맞는 듯. 다 써보니까. 기본 스킨이면 도적 심해 박 봐야 된다고요? 에반데?
관광하러 오셨어?
이걸 쓴다고? 굳이? 셀프 디스하고 나, 앉았죠? 빨리 깨네. 새로운 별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퀘스트 전설 얻어서 만들어 보려는데 한번 보세요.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관광하러 오셨어?
야, 이거 씨. 아니네네. 왜 이거 안 썼냐면 아까워. 다음 턴에 영능으로도 퀘스트 깰 수 있는데 좀 아까워서. 퀘스트 개 빨리 깨네? 나도 저렇게 빨리 깨야 되는데? 중요한 카드가 안 나와버리면 상대 템포가 너무 빠른데? 근데 이거 했다가 낼 수 있는 게 없으면 어떡하지? 아니, 없, 낼 수 있는 게 없겠는데? 어떡하지가 아니고 어떡, 없겠는데? 이거 내가 셀프로 내야겠는데?
뭐가 좋을까?
암흑시선 그냥 내야겠는데? 그냥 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낼게요. 아, 아, 불안정한 암흑작렬 맞을까봐 불안한데. 회법 상대로, 회법 상대로는 안 만났어요. 회법을. 회법을 안 만났어요. 아니구나, 안 조졌구나. 다음 턴에 디질 준비하고 이거 한 장 타는 게 맞을 듯? 이거 내놓으면 안 될 듯? 내놓지 맙시다. 이거 한 장 탑, 탑시다. 그냥 한 장 태우는 게 맞아.
하늘이 불타는데 가만히 앉아 있을 셈이냐?
예, 코넬리우스도 쓰네.
움직여라!
카드가 너무 많다.
일단 이거 퀘 깨고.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넌 그냥 짐일 뿐.
아,
있다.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팔 피해를 어떻게 받냐?
시간이 별로 없어.
팔 피해를 못 받는데?
넌 그냥 짐일 뿐.
하고 다음 턴 영.
카드가 너무 많다.
하고 다음 턴 영능하면 꽤 깨네. 일단 필드는 까다롭긴 하거든요.
뭐가 좋을까?
미친? 분쇄? 망했다. 망했다, 님들아.
냄새에 익숙해질 거야.
얘, 얘 덱 파괴였는데? 아니, 템신이 너무 늦게 나왔어, 이거. 패가 너무 늦게 깨졌어.
스톰윈드의 내 고통을 나누어 드리라.
아, 나. 패가 너무 늦게 나왔네. 내가 안 봤지, 탈진댐. 탈진댐 내가 안 봤잖아. 막 들어오야겠다. 상대가 봤잖아. 들어오 막 해야겠다. 살
시간이 별로 없어.
팔.
나는 피로 거래한다. 나는 피로 거래한다.
뭐야, 이거.
나처럼 죽어봐라.
탈진됨도 너가 봤잖아 어차피. 탈진됨 가속화. 어차피 잘릴 것 같은데 이것도 할까요 그냥? 할만한 것 같은데 나는? 아, 고리하자 이거. 탈진 계속 받을래. 그 다음 사 뎀, 사 뎀, 오 뎀 어떻게든 뽑아서 다음 턴에 킬내면 될 것 같아. 이러면 될 것 같아. 흑마가 재밌어서 지금 흑마에 빠져있는 거고.
오븐에서 갓 나왔어요.
이런 제빵사. 근데 템신 못 내죠? 얘는? 얘는 템신 못 내죠?
오븐에서 갓 나왔어요.
아, 미친. 아니 무슨.
거의 없다. 카드가 다 떨어졌어.
탈진됨 최대한 주기. 서로 면역이지만 전 탈진 덱을 더 빨리 받기 때문에 제가 게이득 받죠.
스톰윈드에 내 고통을 나누어 주리라! 날 모른다고?
롬 정착.
이제 알게 될 거야.
영혼 분쇄는 의미 없는데? 카드 뽑는 거 아니라. 다음 턴이면 턴 엔종하는 순간 당, 당신은 죽었습니다. 하. 어떻게든 최대한 들어본 나의 승리.